이야, 와. 해명합니다.
빵.
하위! 오후에 눈을 떠가지고 지금 1시 넘었고 집에 있는 맛있는 것들을 싹 다 털어왔습니다. 먼저 이거 심슨 시리얼. 와, 이거 추억이다. 엥? 초코가 아니었어. 한 박스에 요만큼? 아, 초코가 아니었다니 충격이야. 요거리. 어? 완성! 안 되겠다. <laughs> 초코 맛이 없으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추가해서. 그냥 통밀 맛만 나는 시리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과자도 그렇고. 오늘 눈 뜨자마자 딱 돌리고 연애의 참견을 겁나 정주행하고 있었고요. 아, 그 너무 자극적인 프로그램이라 평소에 잘 안 보려고 하거든요. 훅 땡길 때가 있어요. guilty pleasure 마냥 쭈앙 도파민 중독자. 그리고 오늘 비비님의 편지 무대 아세요 혹시? 그거 보다가 울면서 일어났어요. 슬프게 부르셔가지고. 비비님 얘기 나온 김에 밤양갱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딸딸딸딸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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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밤양갱 밤양갱 밤양갱이야 밤양갱 밤양갱. 밤이 있긴 있어요 안에. 양갱 맛이 워낙 커가지고 이 팥 맛이.
통밀과자만 남은 요거는 먹기 싫다. 곡물과자 중에 다이제 있잖아요. 초코 부분 빼고 그 나머지 전 그 부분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초코가 묻어있으니까 먹는 거지. 그다음에 라면 물 끓이면서 빵을 먹어야겠다. 이거는 푸하하 소금 우유빵. 한 8년 전에 갔었는데 여기 빵집. 우 반갈죽. 야! 이야. 와, 많은데 소금. 오. 맛있다. 와, 크림 진짜 물 끓는 소리. 빵도 맛있고 크림 어떻게 이렇게 몽글몽글해? 와, 진짜 맛있다. 이거 동물성인가? 식물성인데? 남는 막 그런 게 별로 없어요, 진짜. 진짜 맛있다. 독자 선생님이 이거 초코만 맛있다고 했는데 제가 그걸 못 찾았거든요. 할리단 밤양갱. 남해 유자 빼빼로. 기분 탓인지 점점 양이 줄어요. <laughs> 이렇게. 오! 향기 미쳤다. 와. 근데 원래 남해가 유자가 유명한가? 짜. 완전 유자야. 겉에 이거 아몬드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고요. 뭐지? 크런치? 그런 것 같아요. 클리어. 향기로워. 그다음에 이거 물 버리고 올게요. 국물 라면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자, 조미유 넣을게요. 섞어. 오늘 무슨 편말카사도 아니고 <laughs> 이렇게. 어우, 매워. 어? 뭐야, 왜 이렇게 매워?
<laughs> 제가 먹어봤거든요, 그저께. 솔직히 썩 맛있진 않아요. 맵고 일단 면이 좀 두꺼워서 제 스타일도 아니고 여기에 지금 뭔가 이상한 텁텁한 맛이 들어갔어. 해산물 무슨 멸치? 뭐가 이것저것 엄청 짬뽕된 맛이에요. <laughs> 귀여우니까 봐준다, 너가. 국물 딱 맞네요. 스프 넣으니까 딱 맞아졌어요. 칼칼하다 진짜. 겁나. 김치도 이렇게 들어있긴 하거든요. 이렇게. 김치 존재감이 별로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김치 때문에 식감은 좋다. 아삭아삭. 대충 클리어. 밑에 그 액기스는 막 이렇게 마시고 싶은 액기스는 아니에요. 치즈볶이였으면 마셨겠지. 와, 잘 먹었습니다. 가져온 걸 다 먹지 못했지만 빼빼로도 맛있었고. 근데 이거 먹으면서 AI 참견 마저 보고 올게요. <laughs> 빠위!
빵!
하위 역시 여러분 <laughs> 똑바로 해. 하위 역시 나입니다. 매트리스 청소해주시는 선생님이 이제 곧 오신다고 해가지고 20분 남았거든요. 그 사이에 아침 겸 점심을 화라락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스타벅스 프레첼 소금빵이거든요. 대박이지 않아요? 와우, 신상. 맛있다. 와, 뭐야? 소시지랑 분리돼요. 뭐야? 요렇게 윤기 번지르르 하고요. 뒤에는 버터가 아주 녹진해요. <laughs> 거꾸로 먹어야지. 그냥 소금빵 하다가 그냥 안에 소시지 넣은 거. 그게 다예요. 독일 소시지인가? 엄청 보들보들하고 짭짤해가지고 수제 소시지 아무튼 되게 긍정적인 맛이에요. 앞에 돌려봤더니 아유 맛있네. 괜찮구만.
소금빵만 먹어도 맛있거든요. 버터가 기름기름 해가지고. 아, 같이 먹으니까 소금빵이 소시지 짠맛에 묻히고 있었던 거였어요. 5분 만에 다 먹었어요. 20분 만에 먹으면 되는데. 잘 먹었습니다. 아침 7시에 눈 떴거든요. 너무 일어나기 싫어서 한 1시간 반 동안 계속 그냥 누워가지고 웹툰 보고 뒹굴거렸는데도 오전이라는 게 <laughs> 대박적인 거죠. 귀여워. 아니, 너 뒷모습 써도 돼?
아, 그럼 토마토가 너무
산딸기 수레국화?
다른 것보다 토마토의 맛이 진하고 감칠 김치 마요네즈 함께 드렸어요. 같이 파스타에는 달래 타르타르 소스와
크리미한 오일 파스타.
어, 그러네? 너무 맛있다, 이거.
참외와 올리브 오일을 마리네이드해서 넣었어요.
언니의 반응이 궁금해.
그러니까. 나트륨 중독자거든?
아, 진짜?
어.
올 뻔했어.
맛있는데?
그래? 언니, 너무 나트륨 중독.
이거 딱이네.
어.
단짠단짠한 느낌 듭니다. 스콘은 산딸기와 수레국화라는 파란 보라색
깜짝 맛있어. 깜짝 좋아.
그런 것 같아. 카라멜 소스 같아. 맛있다.
크럼블 너무 맛있지? 약간 좀 새로워.
크럼블 미쳤다.
어. 그래서 산딸기 철이 지나기 전에 산딸기 얼른 맛봐야겠어. 맛없는 식품 먹으면 너무 약간 기분이 안 좋아. 그 퍽퍽함이. 엄청
하나, 둘, 셋. 아!
요 앞에 봐.
내 이름이 뭐야?
롱테일 버니.
백작 이름 같다.
롱테일 버니 백작.
3세 막 이런 거.
아 진짜 귀엽다. 이거 봐. 너무 예뻐.
예쁘다. 예쁘다.
선생님 목걸이 하나 하실래요?
하위! 전 퇴근하고 센스함 갔다 왔고요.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9시 반. 맛있겠다! 치즈마루부터. 귀여워. 이거 이제서야 먹어보다니? 오! 살얼음 낀 거고요. 이렇게 바삭하지 않고요. 뭔가 살짝 향기로운 맛 나는데 이게 치즈인가? 이렇게 열어보면 샌드가 이렇게. 맛있어요. 치즈 맛이 막 그 우리가 아는 익숙한 치즈 맛이 아니고 진짜 바닐라인데 좀 치즈 시럽 맛? 치즈가 시럽 있나? 막립. 헐, 제조한 지 1년 된 거야. <laughs> 2, 3년. 아니 버스를 기다리는데 정류장 바로 앞에 아이스크림 할인점 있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두 개 사온 거예요. 그다음에 빵또아 초코쿠키. 오! 와! 우와! 짠! 너무 까매서 잘 안 보인다. 초코칩도 이렇게 박혀있는 것 같고요. 와! 식초 위즐급은 아닌데 지금 거의 그 정도로 첫 만남이 와. 근데 왜 쿠앤크야? 쿠키가 들어가서? 아니 이렇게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와. 초코크림 빵 먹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는 이거 사몬타라입니다. 비마트에서 샀고요. 와. 야! 안 돼! 그새 녹았어.
안돼 안돼. 아이스크림 녹음 이슈로 인해서 이거부터 먹겠습니다. 누가바이트 미니. 아, 맛있겠다. 오, 약간 티코 젤질? 너무 귀여워. <laughs> 어머, 되게 얇다. 땅콩 같지 않아요? 눈사람? 와, 진짜 누가 봐도. 아, 이렇게 누가 진짜 그 안에 든 그거예요.
누가 말도 최고야? 누가 볼까 몰래 먹는? 누가 먹어도 맛있는? 누가 봐도 사랑스러워?
아, 귀여워. <laughs> 땅콩 버터. 맞아, 이 맛이야. 야, 초코가 들어갔긴 한데 눈 뒤집힐 초코는 아니거든요? 한 이 정도는 돼야지. 근데 또 자꾸 중독성처럼 찾게 되는 이유가 있었어. 이것만 있으면 여러분 잘 보낼 수 있겠어요. 여러분 너무너무 무섭고 괴롭고 그렇지만 다 얼었나? 빵. 사몬타나가 안 얼어요. 왜지? 그렇게 빨리 녹고 그렇게 빨리 안 온다고? 그래서 그냥 예전에 먹었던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최근에 너무 하고 싶었던 불편한 댓글 읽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말이 불편한 댓글 읽기지 제가 댓글을 잘 평상시에 못 달잖아요. 그래서 가끔 이렇게 댓글 읽기를 해보려고요. 첫 번째 댓글, 이거를 최근에 갑자기 삭제하신 것 같은데 남의 걸 왜 먹어? 안 보였던 게 보이면 남 거라 생각해야지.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영상에서 그냥 자막으로 썰푼 게 있어요. 딱 4줄. 아 잠깐만, 까겠는데? 안 되겠어. 제가 엄청 맛있나게 먹었던, 응? 맛있게 먹었던 키캣 아이스크림 이거 먹으면서 말해볼게요. 안 먹어서 맛있어.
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상관이 없는데 사실이 아닌 내용은 짚고 넘어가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해명합니다. 1번 대표님이 먹으면서 하라고 아이스크림을 요만큼 와구와구 사서 냉동실에 넣어주셨어요. 공용이에요, 공용. 2번 먹침 회사는 개인 음식이나 개인 음식이 아니더라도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은 이름표를 써서 붙여놓습니다. 3번 제가 먹은 그 아이스크림은 포스트잇이 붙여있지 않았고 팀장님이 킵해놓으셨다는 말은 팀장님 마음속으로 저는 알지 못하는 사실이에요. <laughs> 처음부터 남의 것이 아니었던 거예요. 4번 저희끼리 정말 투닥투닥 되게 귀여웠던 그런 작은 장난을 저는 그냥 웃겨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썰을 풀어본 거고, 그래도 제가 죄송하니까 과자를 엄청 드렸어요. 여기까지가 사실이고요. 근데 다시 읽어보니까 제가 조금 오해하게 쓰긴 했더라고요. 킵해놨다 약간 이런 표현들이 다 떠나서 팀장님하고 굉장히 친하기 때문에 이 관계성을 모르면 기분 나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다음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진짜 그냥 최신순으로 랜덤으로 읽는 거예요. 신제품 과자 언박싱 또 안 하시나요? 아니 제가 사실은 항상 신상일 때 구매해서 먹거든요. 근데 항상 영상 올릴 때 보면 신상이 아니게 되더라고요. 영상에서 보이는 과자들이 당시에는 신상이었다는 것. <laughs> 무슨 업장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콘텐츠 만드는 일을 하고 있고요. 아, 마음 같아서는 그냥 다 이렇게 까버리고 싶은데 제가 유튜버 먹시미로 취업을 한 게 아니라 본체 윤이나로 취업을 한 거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분리해놓고 싶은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회사 밍아웃은 아마 안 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점심시간마다 회사 주변을 배회하거든요. 그럼 저를 보신 분들은 아는 척하셔도 되고 회사 사람들하고 있을 때도 그냥 말 걸으셔도 되고 회사분들 저 유튜브도 다 아시거든요. 저는 무조건 환영, welcome, I love you, I like you. 과자 많이 먹으면 변비는 안 걸리시나요? 여기 <laughs> 자동 예시 댓글이 있거든요. 전혀요라고. <laughs> 저는 변비를 태어나서 걸려본 적이 무에 가까워요. 대신에 반대로 먹으면 그냥 그대로 다 나가는? 아, 더러워. 아, 진짜. 그래서 저는 별명이 똥쟁이고 건강하게 먹으면 화장실을 오히려 잘 안 가요. 약간 그런 똥쟁이의 삶이랄까? 난생 처음 남원을 가보려고 하는데 꼭 가봐야 할 여행지나 맛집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일단 그 남원 먹심픽 딱 그 있잖아요. 툭 하면 툭 나오는 미안커피, 자팍다식, 두레식당, 그랑깨, 커피오소리. 그리고 관광지는 광한루. 딱 뚜벅이 코스긴 한데 몇 번을 가도 질리지 않는 친구들이고요. 워낙 유명한 곳들이라서 이렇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식습관 너무 걱정돼요. 맞아요.
요즘에 또 밥 안 먹고 과자 안 먹고 아이스크림 안 먹고 이래가지고 재작년인가 작년인가 carnivore 식단이 되게 잘 맞았었거든요. 저의 위장에. 제 위장 생각보다 안 맞는 음식이 많더라고요. 현미밥도 안 맞고 생채소도 안 맞고 카테고리 정해놓지 않고 비건, 카니 뭐 이런 거 다 사랑하고 다 포용하고 넓게 넓게 먹자 주의인데 굳이 따지자면 사실 고기가 제 위장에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화장실도 잘 가요. 아, 잘 안 가요. 건강하게 가요. 앞으로 다시 열심히 식단 조절해보겠습니다. 이제 직장인 되어서 일주일 챌린지는 못 보는 건가요? 직장인이랑은 상관없어요. 어? 아, 그런가? 상관있나? 제가 일주일 챌린지 안 한 지 일단 너무 오래됐고 작년에도 이제 막 3일 챌린지랑 다른 챌린지 같은 거 하면서 일주일 챌린지를 그리워하는 분들이 많은 거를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일주일 챌린지는 그냥 과거에 행복했던 추억으로 이제 좀 남겨놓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냥 일주일 챌린지를 이을 다음 콘텐츠를 만들어보고 싶다? 그게 이제 저에게 남은 숙제라고 생각이 되고요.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위장 때문이에요.
진짜 다 떠나서 막 편집하기 힘들고 막 촬영하기 힘들고 막 직장 힘들고 뭐 상황, 배경, 서포트 뭐 이런 다 상관없이 가장 큰 이유는 위장 때문에.
일주일 동안 막 집밥 먹기, 일주일 동안 배달 음식 먹기 이런 거는 너무 쌉가능이니까 궁금해하지 않잖아요. 일주일 머식갱이는 가져가고 싶긴 해요. 아, 그리고 이거는 독자 선생님이 신상과자 엄청 빠릿하게 쪼라라락 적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서 가지고 왔는데 아, 웅리 요즘 회사 다닌다고 과자 유행 너무 느리게 따라가는 거 아니냐고요. 아, 진짜 미치겠어요. 편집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제 애초에 촬영 안 하고 혼자 몰래 그냥 먹어버리고 어차피 올릴 때 좀 세상 아니야 이러면서 아, 독자 쌤이 엄청 길게 남겨주셔가지고 대박스. 이런 댓글 언제나 환영이에요. 감사합니다. 과자로 끼니 때우면 속 울렁거리거나 헛배 부르지 않나요? 이건 답글이 너무 귀여워요. <laughs> 독자 선생님들 답글이 딱히 헛배 부른다기보다는 단 걸 먹으면 짠 게 땡기는 것처럼 과자를 먹으면 살짝 피자 같은 뜨끈뜨끈한 음식이 땡기더라고요. 과자 is my life. 똑같은 칼로리면은 과자를 먹겠다. 과자가 좋아요. 과자는 많이 먹어도 배 안 부르거든요. 근데 오늘은 짧게 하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댓글 읽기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들 맛있고 배부른 하루 되세요. 바이! 아차차, 요거를 안 먹었네요. 짠! 사몬타나 갈색부터 먹어볼게요. 요거예요, 요거. 갈색은 왜 안 얼지? 아무리 얼려도 얼지를 않아. 카라멜? 어? 되게 진한데 이거? 처음에 약간 너무 진해서 브라운치즈 이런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왜 안 녹냐고요? 응? 맛있다! 그다음에 이거 블랙블랙이 이거예요, 이거. 우와.
우와, 이거 약간 혁명? 신세계? 아이스크림계 이찬혁? 초코심? 이게 박혀있어요. 보여요? 갈라지고 있어요. 아니, 무슨 차가운 브라우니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진짜 맛있다. 와, 약간
존경스러울 정도인데? 아, 제가 봤을 때 이거 아이스크림 아닌가 봐요. 이걸 감싸고 있는 애들이 코팅이 아니고 무스 케이크 있죠? 그거랑 겉에 있는 거. 와, 웬만한 초코 케이크보다 더 달아요. 아니, 초콜릿 필링이 그냥 통째로 들어가 있어서 최고 최고 최고! 잘 먹었습니다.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이 영상이 특히 노잼이셨어도 좋아요와 댓글 꼭꼭꼭 달아주시고요. 가끔씩 오래 봐요. 바이.